10렙인데
네.
굉장히 아 이거 당했어요.
아!
좋아요.
당했어요.
매튜! 매튜! Oh my God, 매튜!
이게 이게 실제로 실제로 눈이 부시거든요.
Oh my eye!
이게 스킬 썼죠.
뭐예요?
오 한 개.
오!
어, 때렸어요.
오,
와우. 어,
아!
오 여기까지
teabagging 하거든요. Teabagging 하거든요.
이거 못 찾거든요. 이거 다른 사람들은 다 잡아도 저거 못 잡고 못 찾거든요.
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어?
너무 이거는 야 이거는 어우 이거 두 번까지
아, 진짜 큰일 났다. 야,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, 이거 대규모, 야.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, 아, 조만간 한번 여의 것
어 이거 세 번까지
보렉씨 너프 예정입니다.
같습니다.
이거는 야 이거는 사람들이 아주 작정을 했는데요.
They're very high tier players.
이거 왜 이렇게 좋아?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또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아, 계속 괴롭히거든요.
아, 눈이,
야 아주 뽕을 뽑는데요. 고개를 절레절레.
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하셨어요.
my eye.
네. 자 이제 출구 열렸거든요. <laughs> 자, 네 명이 전부 다 살아, 네 명이 전부 다 살아난다고 생겼어요. 지금 어 가네.
아, 끝까지 괴롭혀요, 끝까지.
Oh my eye.
이것이 바로 아시아 데바데 서버다. 이것이 바로 보레씨가
지금 지금 거의
느껴봐라.
양성하는
거의 손전등 내구도 다 썼어요. 뽕을 뽑았어요.
이것이 바로 한국 서버다.
뽕을 뽑았어.
캐릭터 중 하나예요.
아, 지금 계속 손짓까지 아,
아, teabagging! 계속 teabagging 하고, 아, teabagging!
아!
Teabagging, 하, 뛰어가요!
아! 매튜! 매튜!
제대로 눕는 당은
매튜!
아, 제발!
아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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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
아! 아! 매튜!
끄덕 끄덕
가지고 놀아요.
자, 샤운 특파원!
못 잡아요.
샤운 특파원!
못, 들, 못 들어요.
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? 매튜의 현재 상황.
How do you feel right now?
Huh?
How do you feel?
Not so good.
별로 안 좋다네요.
아, 다 나갔어요.
아, 매튜!
아, 이런.
Oh my God!
밸런스 패치가 좀 앞당겨주면
They want to say this is the Asian server, Asian level play of Dead by Daylight.
Not so much. Yeah, I know, I know. New killer.
점수가, 아, 만점이 안 넘었어요.